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6월 13일 오전 10시 30분에 녹화하는 내용입니다. 윤석열의 의대증원 2000 유지는 국정농단입니다. 환자도 죽이고 의사도 죽이고 결국에는 국민을 죽일 것입니다. 결론부터 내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석열은 전공의들이 불가하다는 필수 의료 패키지를 당장 취소하고 전공의들의 사직을 수리하거나 의대 정원을 포기하고 1, 2년 후에 숙려기간을 거쳐서 진행하고 전공의들을 들이던가 또 환자들을 그대들이 말한 대로 전세기를 동원해서 중국으로 보내든지 동남아로 보내든지 치료를 해줘라. 이게 걷잡을 수 없을 텐데요. 이게 쉽게 끝나지 않을 거라고 제가 그랬죠. 고비고비마다 이게 다시 시작, 재시작, 재투쟁, 재방어 이런 식으로 해서 국민을 해칠 겁니다. 중심에 전공의가 있고 전공의와 학생, 의대생, 또 의료 시스템을 또 필수 의료를 방어하려는 의대 교수들의 부단한 투쟁이 있을 것입니다. 어제까지 나오는 거 보면은 BIG5 병원뿐만 아니라 지방에 그 영남 광역단체장 또는 서울시장, 영남 광역단체장, 영남시장 지역을 제외한 곳은 다 그 의협의 18일 총궐기 투쟁에 동참하며 무기한 휴진에 들어갔죠. 인간의 생명을 다루며 바이탈을 다루는 가장 기술 좋은 것이 서울에 몰려있죠. 그게 BIG5 병원인 거 다 아시죠? 그리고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전공의의 전공의 사직을 안 받아주며 전공의 사직서는 그 국힘에서, 아니 그 국힘과 윤정권에서 전공의 사직서 수리는 우리가 하는 거 아니야. 병원과 전공의 간의 계약 문제야. 너희들이 해결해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이게 윤석열의 실체예요. 윤석열이 참 먹는 거 좋아하죠. 그죠? 산의 진미도 좋아하고 떡볶이도 좋아하고 김치찌개도 좋아하고 계란말이도 좋아합니다. 그죠? 순대도 좋아합니다. 반드시 곁들이는 물건이 하나 있죠. 술을 곁들입니다. 술을 왕창 먹고 싸댄 똥을 지도저 허겁지겁 치우지도 못하고 그 한덕수 같은 늙은이와 조규홍이나 조규홍 같은 어리버리한 놈과 이주호 같은 간신새끼와 그런 놈들이 지금 수습하려고 그러는데 수습 안 됩니다. 그런데 걔들이 아무리 지랄발광해봐야 염병질을 해봐야 윤석열이가 2000 유지 어디서 갖고 왔는지 그거 취소 안 하면은 이거는 국민이 망하는 거예요. 본론 들어갑니다. 지금 환자들이 대단히 문제인데, 지금 이게 왜 이 사태가 벌어지는 거를 인식을 안 하고 자기나 또는 가족들의 생명, 바이탈에 대해서 치료해달라고 호소를 하고 있죠. 저도 그거 이해해요. 그리고 의사들을 공격하고 있죠. 자기들만 살자는 거죠. 자기 가족만 살자. 전 그거 충분히 이해해요. 목숨의 경각에 달린 환자들은, 중환자들은. 그런데 이게 의료 시스템 필수 의료가 붕괴되면은 당신들만 치료받고 몇 년 후에 이게 필수 의료가 완전히 붕괴되면은 미래의 국민들 환자는 어떻게 되느냐는 거죠. 이걸 저지른 사람이 누구냐? 저지른 인간이 누구냐? 윤석열이라는 거죠. 정부라는 거죠. 복지부라는 놈. 그죠? 복지부와 윤석열이 저지른 거니까 그쪽에 항의해서 환자부터 살려라. 환자부터 살리고 필수 의료를 확대시키든지 죽이든지 타협하고 나중에 해라고 정부에 항의해야 돼요. 그런데 힘없는 민초들이죠. 목숨이 앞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앞에 보이는 환자들은 대학 교수, 명의들만 공격하는 거예요. 그 명의들에 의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말이 너무 심해요. 환자들이. 물론 죽음을 앞에 둔, 근데 지금 대학 교수들이 중환자들 치료 안 합니까? 다 수술하고 치료하고 있죠. 실제로 죽지도 않는 사람들이, 중환자들이 지들이 죽을 걸 예상하고 의대 교수들이 치료 안 해주고 진찰 안 해주면은 죽을 걸 예상하고 의대 교수들을 공격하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거 해결하는 것은 국가에다가 손배소 치고 국가에 고소하고 국가에 저항해야죠. 그러니까 이 나라가 이 모양이 이걸로 이재명 같은 놈이 있고 윤석열 같은 놈이 대통령이 돼서 이런 지랄을 발광 염병질을 하는 거예요. 타겟이 잘못됐어요. 벌써 끝날 거였어요. 환자들이나 보건노조나 노동단체에서 윤석열한테 물러나라, 포기하라, 제대로 토의해가지고 협상해가지고 내놔라 그랬으면 벌써 끝날 사건이에요. 이것들이 전부 다 그 거짓 선동, 여론에 의해서 선동돼가지고 의사들과 전공의만 공격했다는 거죠. 그래서 안 끝나는 거예요.
환자들이 이 말이 아니 내가 왜 히포크라테스를 말을 해? 어? 소크라테스. 아, 소크라테스 형, 세상이 왜 이래? 그거나 불러. 어? 너 자신을 알고 소크라테스 형한테 세상이 왜 일어나는 거를 정부 윤석열한테 말을 해야지. 환자들은 소크라테스의 히포크라테스의 통곡. 환자는 대자보 읽다가 울었다. 환자들이 왜 미안하다. <laughs> 빨리 하려니까 20분 찍으려면 엄청 말 빨리 해야 돼요. 히포크라테스를 그대들이 왜 읽어? 어? 그러면 내가 하나 변명을 해줄게. 검사는 윤석열 검사죠? 한동훈도 검사죠? 저 이재명이라는 놈은 변호사 출신이죠? 검사는 양심과 법전에 의해서 움직이죠. 그놈들이 양심이 있냐고 거기 가서 대들어. 한심한. 이 환자들이 아니 왜 히포크라테스를 그대들이 읽어? 어? 지금 곳곳에 히포크라테스의 정신을 받드는 의사들이 많아요. 그게 다 필수 의료 의사들이 내외 산수가 그러는 거예요. 히포크라테스 정신 때문에 그대들이 지금 진료받고 살고 있어. 어? 의사들이 조폭 같다. 어? 의사들의 도덕과 상식이 무너졌다. 내가 볼 적엔 윤석열이가 조폭이고 윤석열과 윤석열 정권 국힘은 도덕과 상식을 뭉개버린 새끼들이야. 어? 뭐 휠체어 탄 루게릭 환자 죽더라도 조폭 행동 의사에서 의지를 포기하겠다. 죽더라도 조폭 행동 의사에 대해서 치료 안 받겠다. 잘했어요. 윤석열한테 조경희한테 전세계 동원해서 중국 가세요. 미국 가세요. 그 사람들이 싼 의료에 좋은 기술로 미국과 중국에서 치료해 줄까요? 가세요. 전면 휴진이 환자들을 죽음으로 내몰았다. 전면 휴진을 이때까지 전면 휴진도 안 했고 전면 휴진 할 때도 중증 환자들은 다 치료하고 시술한다고 그랬잖아. 이 사람들아. 환자들 공격하는 거 아니에요. 하도 화가 나니까 이런 여론이 그냥 모든 언론에 쏟아지는 거야. 이런 선동적인 언론이 의사를 악마시키고 계속한다는 거죠. 어? 중증 환자들은 서울대 병원에서 의사들 엄벌해달라. 중증 환자들이 의사를 휴진 들어간 의사들을 고소 고발하겠다. 해?
이걸 의사를 갖다가 노예로 취급하고 지 아래로 취급하는 거죠. 최소한 제가 의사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인간은 평등한 거예요. 직업의 자유가 있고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고 사고의 자유가 있어요. 그걸 갖다가 환자들이 자기 죽음을 갖다가 도구로 삼아서 의사들을 갖다가 고소고발하겠다? 이런 한심한, 그럼 그 의사들 고소고발하고 면허 정지하면 너 여기 가서 치료할래? 어? 전세기 타고 갈래? 외국 의사한테 치료할래? 그거 해! 얘네들이 지금 하는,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외국 의사 수입해라 그래요. 수입하지 마, 너희가 그리 가! 전세기 달라 그래가지고 화만 나. 그래서 이 찍을 때마다. 어? 환자들이 하는 말이 누가 의사를 노예라고 생각하나? 너희가 지금 노예라고 생각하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아니 꼽고 더럽고 치사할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인간적인 정서 문제고 생명을 다루는 의사들을 존경해야 돼요. 고맙다 생각해야 돼요. 우리나라 같이 의료보험에 의해서 싼 가격으로 좋은 기술의 의료와 진료를 받는 건 우리나라뿐이 없어요. 이것들이 배때기가 부었어. 중환자를 말하는 게 아니고 의사단체라는 거 이것들이, 그리고 보건의료노조라는 거. 보건의료노조들이 임마 의사들이 체불했냐? 병원에서 체불했지? 병원은 누구 명령에 따르냐? 윤석열 명령에 따르지? 어? 의사들이 너희 일하지 말라 그랬냐? 윤석열이 시킨 걸 윤석열한테 달려들어 이것들아. 여기서 좌파, 진보, 우파 그런 거 따지려고 그러지 않은 거예요. 고고TV는 이 거지 같은 놈들아. 어? 너희 자식 같은 전공의 학생들을 생각해봐라. 그런 말이 나오냐 이것들아. 의사들한테 손배소 청구하겠다? 왜 의사들이요? 의사들은 뭐 휴진 안 했냐? 의사들은 놀 자유가 없냐? 이 거지 같은 것들아. 전공의들 80시간, 100시간 일하고 의사들이 요새는 막, 24, 한 48시간도 말해 쪽잠 사고 72시간도 쪽잠 사고 너희 치료해 주니까, 고소고발하고 손배소 하냐? 그건 의사들이나 전공의가 할 거야. 어? 어제부터 BIG5 병원이 서울 아산병원, 세브란스, 삼성, 성균관대, 성모 다 동참을 하죠. 그리고 뭐 충북대 같은 경우도 의대 교수들이 50명에서 40명에서 200명으로 늘려버렸으니까 동참을 하죠. 그죠? 이거 걷잡을 수 없어요. 화이팅! 끝까지 가세요. 의사들. 특히 의대 교수들은. 어? 끝까지 가세요. 안 그러면 나중에 지금도 현재 의료 붕괴가 들어왔고 필수 의료 붕괴가 들어왔고 몇 년 후에 우리가 나도 그때까지 중병 걸리면은 치료 못 받아. 씨발. 전재산 팔아가지고 미국 날아갈래 나는. 어? 그때 박민수 너 이 새끼야 나한테 전세기 줘. 이 거지 같은 새끼들아. 그래서 지금 이거를 불법행위라 그러는데, 의료계 집단 휴진이 불법행위다. 엄정하게 대응할 것이다. 이놈들은 이런 말뿐이 못해요. 전공의한테 불법행위라 그러고, 의대 휴학생들한테 불법행위라고 그랬죠. 한 걸음도 못 나가죠. 그냥 겁박과 압박과 특수부의 기질로 그냥 저 조져. 똘똘 말아. 그럼 지들 겁먹어가지고 그만둘고 나한테 굴복할까 이거죠. 야, 이 새끼들아. 정부 공무원 관료들, 너 윤석열 믿냐? 고고TV는 국민을 믿어. 날라갈 거야, 너희들 다 이 새끼들아. 공무원은 정치적인 중립이 있어야 되고, 공무원 놈들은 아무리 씨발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올바른 소리를 해야 돼요. 그래야 나라가 살아요. 이것들이 윤석열한테 꼬여가지고 김건희가 예뻐 보이냐? 김건희 예쁜 얼굴 성형외과 의사들이 수십 번 그거 고쳐준 거야, 재건축해준 거야, 이 새끼들아. 엄청 대응해. 하나도 못하는 것들이. 이게 앞으로 점점 커져요. 이제 의사, 중환자들이 죽으면 의사한테 덤탱이 씌울 거예요. 의사가 치료 안 해서 죽었다. 의사가 바보냐? 치료 다 해주고 있어. 전공의들도 지금 보면은 그 대형병원 전공의들이 수련받는 그 주위에 카페에서 어슬렁거리다가 의사들이 야 빨리 와 빨리 와, 이 중환자 바이탈이 좀 위험하다 그러면 얼른 쫓아가서 보조해주고 나오고 이래요. 이 거지 같은 새끼들아. 너희 그거 알잖아. 환자들. 진짜 내일 모레 죽을 놈들은 다 싫어. 내일 모레 죽을 사람들도 아니야. 아, 병이 걸렸는데 진료를 못 받아요. 연기했어요. 이것들이 지금 들고 일어나는 거야. 너희가 그러는 거 윤석열한테 가서 따져. 응? 지금 무기한 휴진으로 했죠. 서울대 의대 비대위는 한 달을 가느냐? 한 달 정도 예상한다 그래. 좋아. 빠르게 가. 윤석열을 만들어. 한 달 휴진 아니라 무기한 휴진 때려버려. 솔직히 말해서. 몇 놈 죽어야 해결해. 그때 전공의 의대생 교수들 적극 투쟁해야 돼요. 다 그 의사들하고 전공의들한테 뒤집어 씌울 거야. 지금 이게 보면은 사직서 수리해주라고 지금 뭐 짜웅을 틀고 있는데, 이때까지 전공의들이 사직서 수리를 못하는 거예요. 하고 싶어도 그들도 일단 사직서 수리하고 일반 개원병원 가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6월 4일 기준으로 사직서 수리를 받아주라 그랬대. 2월 12일부터인가 10며칠부터 시작했죠. 2월 달에 4개월 동안 벙 떴죠. 그러나 전공의들은 노임도 못 받았어. 너희가 4개월 동안 사직서 수리를 안 했기 때문에 우리 노임도 못 받았어. 그래서 대학 교수들이 전공의를 보호해야 돼. 구상권 청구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놈 아들이 그러면 아이씨 몰라 우리는. 6월 4일부터 우리가 그랬으니까 사직서 수리 받으라고 그랬으면 그때부터 사직서 수리 낸 사람만 인정해 주겠대. 그리고 지금 와서 하는 소리가, 그러니까 전공의들이 사직을 못하죠. 4개월 월급은 있어. 그리고 일부는 퇴직금도 하나도 못 받아요. 쉽게 말해서 1년 근무한 애들은 퇴직금 못 받고, 또 소형병원 가서는 또 여건이 안 돼서 퇴직금도 못 받고 지금 이렇게 되고 있어요. 이게 삥 뜯는 정부죠. 지들이 저질러 놓고 사직서 안 받아주고, 야 이 씨발놈들아. 대기업 가가지고 우리가 취직했는데 나 그만둘래 하면 사직서 받아주고 퇴직금 줘야지. 니들이 아, 안 해. 사직하지 마. 사직하지 마. 그러고 나서 야, 너 넉 달 전에 사표냈잖아. 그거 인정 안 해줘. 오늘 사표내. 그럼 사직서 받아줄게. 그럼 4개월 붕 떴어. 너 1년 연봉 1년 그거 못 채웠어. 사직서 퇴직금 못 줘. 이거 아니에요? 이것들이 숨 쉬는 거 빼고 다 거짓말이고 꼼수를 쓰죠. 대통령이란 놈이나 정부가 정권이 꼼수를 쓰면 그거 망하는 정권이에요. 그렇죠? 사기 정부가 되는 거죠. 개돼지 취급도 안 해요. 지금 보면은 그 복지부 놈들이 어제 사직서를 지금 그 대형병원들이 사직서 받아줘야 한다 이제는. 그러니까 그걸 또 방안을 제시한다고 한덕수가 가가지고 짓거렸어. 조경애가 가가지고 그 해결한다고. 그래서 거기 나온 말이 뭐냐면은, 아니 사직서 수리는 병원과 전공의 간의 문제지, 병원과 전공의 간의 계약 문제지 정부 문제 아니야. 지금 이러고 있어. 지들이 받지 못하래. 그래서 윤석열의 칼, 검사의 칼로 병원장도 우리 잘못하면 세무조사당해 끌려가. 그러면서 윤석열 말을 들은 이제 와가지고 사직서 수리 금지, 사직서 수리 하지 말라고 금지 이래놓고 이제 하라 그래서 6월 4일부터 해. 6월 4일부터 사직서 다시 받아가지고. 근데 그게 병원과 전공의 간의 문제야. 정부가 병원과 전공의 간의 문제에 지침을 내릴 수가 없어. 이런 거지 같은 사이코패스 정권이 어딨나? 지네 말 따라가지고 병원장, 또 애들 휴학, 대학 총장, 어디 학장 이런 애들은 말 잘 따라줬더니 이제는 야 몰라 임마, 우리가 언제 그런 말 했어? 야, 전공의 사직수리는 정부가 관여할 수 없는 거야. 우리 사직서 수리 금지 말 안 했어. 너희들 병원하고 전공의 안에 계약관계고 총장하고 학장하고 휴학생들하고 계약관계니까 너희가 해결해. 이런 거지 같은 새끼가 어딨냐.
이게 윤석열 정권의 실체예요. 제가 처음부터 이런 걸 다 예상했어요. 절대 자기 잘못 인정 안 해요. 뒤집어 씌우고 똥 싸놓고 똥 너희 핥다가 안 되면은 너희가 알아서 해. 먹든지 치우든지 이거예요. 어? 그러면 이 새끼들아 2월 달에 사직서 수리를 하던가 이 새끼들아 지금 와가지고 6월에 다시 6월 4일부터 다시 쓰고 6월부터 다시 쓴 것도 야 몰라? 어? 사직서 수리 금지 철회해놓고 아 몰라? 이제 병원하고 전공의 너희 관계야 우리 간섭 안 하는 거다. 어? 이거 사이코패스죠. 응? 또 지금 대학 교수들이나 총장들이나 이 사람들이 다 의대생 휴학 승인해야 된다. 어? 이거 큰일 난다. 어? 유급하면 큰일 난다. 휴학계 승인해주자. 어? 그랬더니 아 그것도 너희가 알아서 해. 우리가 언제 뭘 하지 말라 그랬냐? 이도 뒤집으시오. 그리고 의대생 휴학이나 의대생들이 지금 손해 많이 봤죠? 돈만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전공의들도 손해 많이 봤죠? 그리고 의대 교수들이 경제적 보상해야 돼. 구상권 청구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정부를 상대로 들어가야 되고 총장을 상대로 들어가야 되는데 구상권 청구 들어 경제적 피해 보상하라 그러니까 몰라 씨 내가 뭐 우리가 언제 그런 짓 했냐 하고 지금 발 빼고 있죠. 이거는 망하는 증거예요. 어? 그리고 병원들이 빅5나 수련병원들이 아니 사직서 전공의 사직하면은 1년 이후에 다시 와서 수련을 받도록 해야 된다 그래도 못해. 그거 안 해. 정부놈들이. 결국은 지금 요구하는 의대생은 잘 모르겠어요. 애들이 너무 어려가지고. 근데 전공의나 의대 교수나 의사들이 하는 말이 다 맞고 그렇게 될 수뿐이 없는데 그걸 강짜로 김건희의 유지를 갖고 와서 막고 있으니 그 유지를 받더는 환자들도 문제고, 그죠? 당신들 투표 제대로 해. 내가 만약에 윤석열이가 의대 정원 2,000명 한다고 선거 공약으로 내놨으면은 절대 윤석열 안 찍었어요. 차라리 이재명 새끼 대통령에게 놔뒀지. 어? 그리고 연금 노동 교육계획 한다 그랬잖아요. 하나도 못하죠. 어? 연금 노동 계획을 하나도 못하는 새끼가 아이씨 계획은 해야 되겠고 뭐 자기 가훈은 세워야 되겠고 지지율은 끌어올려야 되겠고 하다가 이거 건드려가지고 망하는 거예요. 의료 개혁 같은 소리 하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